그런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낮게 가는 서브였고요. 인삼공사 조이스 오른쪽에서 공격 성공.
아, 네.
자, 조이스인가요?
아, 지금은 이현주 선수죠.
아, 이현주 선수.
그 코스 자체를 잘 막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1대1 동점에서 자, 가운데 공격 통하지 않았고, 아, 이게 웬일인가요?
아하. 네.
자, 좀 불안한데 살려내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거의 서브 득점과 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양효진의 서브, 아, 범실이에요.
아하, 이게 나가네요.
양효진의 서브. 한수지 올려주고 조이스 공간에 떨어집니다.
아하, 빈 공간 아주 잘 봤네요. 조이스 선수. 예.
자, 조금 얕았는데 한수지가 올려줍니다.
아, 범실이에요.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네, 넘기지 못한 상황이에요. 네, 아직 모릅니다. 네,
아주 중요한 4세트 경기. 자, 조이스가 올라갑니다.
블로킹 득점이에요.
블로킹!
아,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현대건설의 서브. 자, 조이스 연타. 그러나 받쳐줍니다. 그대로 인삼공사의 공격. 다시 한번 조이스, 이번에는 공격 포인트.
안쪽이에요. 아하, 아주 강력한 공격이 나오고 있는 조이스 선수의 후위 공격이네요.
네. 현대건설. 자, 바샤. 자, 그러나 바샤가 또 한 점 따라가면서 자, 4세트가 결국 24대 24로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수지, 조이스 좀 붙었는데요. 자, 다시 한번 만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강하게 때려서 포인트로 연결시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아, 조금 전에 지금 한수지 선수가 Toss를 하면서 불안했거든요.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현주의 서브. 현대건설. 자, 황연주 막혔습니다.
아, 이게 너무, 예. 네, Toss가 너무 붙었어요. 네, 황연주 선수가 왼손으로 때릴 수 없을 만큼 붙은 볼이었네요.
네.
My Sports Channel, SPOTV.